네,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요즘에 이제 여야가 에, 비례대표 후보를 좀 모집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국민의힘, 민주당 다 이제 또 위성정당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름도 외우기도 힘들어요. 뭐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뭐, 뭐 미래한국당이더니 또 이게 뭐 이번엔 또 뭐 이름을 또 줬는데, 아유, 뭐 봤는데 또 기억도 안 납니다. 뭔 개혁연대부터 시작해서 민주 어쩌고, 민주당도 그렇고 뭐 더불어시민당이었다가 뭐 또 뭐 아니 자기 이름 만들면서도 참 자기들도 낯뜨거울 것 같아. 응? 어떻게 이렇게 참 국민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들 어, 대학 나와서 웬만한 사람들 고등교육 다 받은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앞에서 원숭이 짓을 하고 앉았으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게 아까 천치 같은 뭐 유치원생들 앞에 같은 데서야 뭐 이렇게 좀 농담을 해도 어? 속아 넘어가, 속아, 속아 넘어가겠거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어떤 국민이에요? 응? 척하면 척인 국민 아닙니까? 어? 그 세계 최빈국에서 선진국을 만든 국민들인데 그 국민들이 얼마나 눈치가 빨라요. 뭐 재테크, 재테크, 뭐 갭 투자에 뭐 별의별 코인에 뭐 모르는 뭐 주식 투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눈치하면 전 세계에서 어? 둘째가라면 서러운 게 대한민국 국민인데, 응? 어떻게 보면 참 <clears throat> 그 중국도 오천 년 동안 자기 나라로 그 큰 나라가 한 번도 이 한반도를 어, 병합을 못했지 않습니까? 일본도 결국은 뭐 그럴 뻔 하다가 결국 못한 거고, 어, 한민족이 워낙 강하니까 임진왜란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국민이 워낙 눈치도 빠르고 기민하고, 응? 이런 영특하고 스마트한데 이 국민들 앞에서 이 국민들 앞에서 그렇게 원숭이 짓을 하고 무슨 시민당이네, 더불어시민당, 뭐 개혁당, 민주연대 이런 위성정당 같은 거 만들어서 예, 그 저기 뭐야 원숭이 짓을 하는데 그걸 참 보고 있는 국민도 답답하고, 예. 뭔 당이라는 것도 사실 이, 원래 위성정당이라는 나온 것도 이십일 대부터잖아요. 그전에는 이런 것도 없었어요. 예. 그전에는 이런 꼼수를 아예 만들진 않았는데 이제부터 그때는 어떻게 이십일 대 때만 해도 이십일 대 전만, 이십 대까지만 해도 이 국민들 눈치를 본 거죠. 어느 정도. 예. 이런 짓을 하면 정말 이게 지탄을 받는다. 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차마 그런 짓도 못했고, 했는데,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만들고 이제 비례대표제나 전국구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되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결국은 그 이제 어떻게든 자기들이 손해를 안 보려고 국힘이든 음, 민주당이든 별의별 이상한 위성정당을 만들어, 만들어 놔서 지금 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이제 병립형이었다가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됐죠. 준연동형이에요. 연동. 그러니까 어, 모자란 걸 채워주는 게 준연, 연, 연동형입니다. 모자란 걸 채워주는 게. 그러니까 준연동형은 모자란 걸 반만 채워주는 게 준연동형이에요. 길게 설명하면 이제 힘들고. 예, 그래서 어, 병립형이라는 것은 그 지금 마흔일곱 석에서 마흔여섯 석으로 한 석 줄었습니다. 비례대표가. 예. 우리나라는 국회의원이 삼백 명입니다. 정확히. 예. 그래서 어, 지역구가 하나 늘고, 어, 이번에 비례대표가 이제 하나 줄어서 마흔여섯 명인데, 그 마흔여섯 명을 병립형으로 하면은 지역구는 지역구대로 뽑고, 어, 비례대표 마흔여섯 명을, 마흔여섯 명을, 어, 각 정당의 득표율로 그냥 나눠버리면 되는 건데, 음? 이제 준연동형은 전체 삼, 그 뽑은 지역구, 지역구에서 나오는 그 지역 의석이, 어? 본인들이 받은 득표 수보다, 어, 많으면 안 채워주고, 어, 지역구 의석이 적으면 채워주는 거예요. 삼백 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예, 이렇게 해서 그걸 채워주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준연동형제가 되는 건데, 아무튼, 어, 그걸 이제 어떻게 해서라도 이제 중도정당들한테 안 뺏기려고 하다 보니까, 왜냐면 이제 비례, 비, 비례대표가 되다 보니까 이제 뭔 신당이니 뭔 이런 게 자꾸 만들어지니까, 어, 그리고 이제 금융개혁당 같은 어떤 그런, 어, 중도정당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고 하니까 이제 거기다가, 이 왜냐면 국민들은 이제 두 정당의 신문이 난 거죠. 국힘이든 민주당이든 이제 신문이 나니까 좀 비례, 비례정당은 중도정당이나 좀 기능정당 같은 걸 찍어보자 이런 생각으로 찍으려고 딱 보니까 뭔 뭐 미래한국당이네, 어, 뭔 시민연대네 이런 걸로 자꾸 막 해놓으면서 그걸 이제 결국은 국힘이나 이제 민주당으로 다시 나중에 이제 흡수돼 버리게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어, 뭔, 뭐, 그거마저도 어떻게 보면 뺏어가는 거지. 예, 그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비례대표, 어, 제도입니다. 이번에 이제 그래서 이탄희 의원인가 이분이 이제 비례정, 위성정당, 어, 방지법을 이제 발의하겠다 하면서 이제 하다가 마다가 하다가 말다가 민주당 몇 명이 칠십 몇 명인가, 어, 공동 뭐 서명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결국 뭐 흐지부지 됐어요. 어, 민주당에서 이제 위성정당 못 만들게 하자라고 이제 중간에 안에 있는 의성, 의원들이 어느 정도 좀 뭘 하는 것 같더니 흐지부지 됐어.
근데 이제 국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성정당 본인들도 안 만들고 싶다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 이제 위성정당 만들었죠. 원래는 이제 병립형으로 가자는 게 국힘입니다. 그러니까 어, 비례대표의 기능을 좀 축소시키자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국힘은 예전에는 자유한국당 시절에는요, 어, 아예 비례대표를 없애자 그랬어요. 그냥 지역구로만 가자. 어? 이 비례대표 하지 말고 지역구로만 가자. 이렇게 했던 게 이제 어, 자유한국당 시절에 이제, 국, 이제 국힘의 전신이죠. 보수정당은 이제 비례대표를 하지 말자. 어? 비례대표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 정당이 누굴 막 나래비 시켜가지고 뽑는 거 그거를 어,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제 어, 그런 개념이고. 근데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비례대표를 좀 활성화시켜서 좀 이렇게 좀 여러 당색을 가지고 있는 사람 들어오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본인 정당이 더 많이 들고 들어오게끔 하고, 이제 중도정당이나 이런 것들은 좀 못 들어오게끔 하려고 지금 이렇게 위성정당을 만든 겁니다. 아무튼 뭐 저는 뭐 그렇습니다. 이게 정, 정당 제도는 국민의 합의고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돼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런 어떤 준연동형이나 이런 것들보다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더 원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그것도 설명하자면 긴데, 아무튼 비례대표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예, 이런 것들을 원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근데 물론 이제 지금 지역구만 하자라는 어떤 그 자유한국당의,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주장도 뭐 이 지금 선진국들이 이제 이렇다 이거죠. 미국도 비례대표가 없어요. 어, 미국도 비례대표가 없고 영국도 비례대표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 뭐 호주, 어, 캐나다, 뭐 뉴질랜드 이런 정도 이제 약간 영국 민주주의를 좀 따라하거나 이런 선진, 본인들이 스스로 선진국이라고 하는, 예, 프랑스도 비례대표가 아마 없을 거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약간 본인들이 좀 민주주의에 뭐 자부심이 있다 이런 나라들은 이제 보통 지역구만 가는데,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이왕 뭐 지역구로 갈 거면 가는데, 어? 지역구로 아예 가든지 진짜로 가든지 아니면, 음? 아예 비례대표를 할 거면 확실하게 비례대표를 하든지, 이건 위성정당을 만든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참 국민들을 우롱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위성이란 말 자체가 웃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어디 뭐 인, 그 인당 국민소득 뭐 천불 하는 국민도 아니고, 내 다 이제 앞으로 사만 불을 좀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국민인데, 어? 그 사만 불을 눈앞에 두고 있는 국민들 앞에서 위성정당이라는 것을 만든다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얼마나 희화하고 웃기는 일입니까? 예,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걸 또 우리가 인정해주고 있는 것도 참 웃기고, 그리고 모든 이 신문들이나 조중동이든 아니면 뭐 경향신문이든 한국일보든, 응? 한겨레든 그거를 막 언론에서 질타를 해야 되는데 조금 얘기하다 말아요. 조금 얘기하다가 말아. 그러니까 뭐 참 보면 그런 것들도 그렇게 어, 아예 못하게끔 언론에서 막 공격을 하고 해야 되는데, 아, 또 그것도 또 타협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참 그래서 이번에 뭐 금융개혁당이 이제 입원을, 이, 뭐 입원이라 그러죠. 우리가 국회에 입성하면 이 위성정당 방지법을 꼭, 예, 발의를 해, 해주십사. 뭐 어떻게 보면 민주당하고 국민하고 합세를 하든 어떻게 하든 지능, 지, 지략적으로 해야지. 논리적으로 쫙 해가지고 위성정당, 아, 방지법 아니면 아예 진짜 <clears throat> 뭐 제대로 진짜 지역구를 하든지, 어, 제대로 지역구를 하든지 아니면 진짜 제대로, 어, 비례대표를 저-, 정확하게 해서 권역별 비례대표를 가든지, 아, 더 이상은 이제 이 위성정당으로 가는 거는 이십이 대까지만 했으면 좋겠다. 요번 정-, 요번 총선까지만 하고 더 이상은 이제 국민들이 그걸 용납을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뭐 요즘 보니까 이제 기사도 그렇고 대부분 다 정-, 정치 기사고 정치 관련된 뉴스 외에는 잘 다루지도 않더라고요. 이제 뭐 사실 뭐 계속 이제 공천, 공천 나오고 이제 그 공천 내용들 이런 것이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른 얘기들은 마치 없는 것처럼, 사실 지금 사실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미국도 그렇고, 어, 일본, 뭐 중국, 뭐 인접국뿐만 아니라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이차 전지 관련된 문제들도 많이 나오는데 핫이슈들은 뭐 대부분 다 이제 정치 얘기로만 나오니까 뭐 다루기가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정치 얘기를 하는 건데, 정치 얘기를 하려니까 제일 먼저 딱 떠오르는 것이, 아, 이 위성정당을 제발 좀, 어? 제발 좀 이 위성정당은 이십이 대까지만 꼭 해달라. 음. 더 이상은 이제 이 위성정당을 하는 것은 이 선진국 국민으로서의 대한민국 국민의 국격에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금융개혁당이 들어가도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진짜 우리가 금융개혁당이라는 것이 사 년을 시한부로 한 당이라고 그래서 만약에 아, 우리 당을 희생하면서까지 내가 한번 이런 위성정당을 하지 말아야 된다 한다고 해서 금융개혁도 하면서 이런 어떤 위성정당 방지법도 어 정말 어떻게 보면 본인을 불살라가면서 만들어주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정말 제대로 비, 비례대표를, 비례대표제를 하려면 권역별 비례대표를 해서 독일처럼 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발의를 하든지 해서 정치 개혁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 선봉이 되는 어, 그런 역할도 이번에 금융개혁당이 좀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금융개혁당이 이번에 뭐 삼월 십오일인가요? 예, 삼월 십오일 어, 날 이제 뭐 어, 십오일 맞습니까? 십오일 날 다음 주 아무튼 에, 십오일 날 에, 하, 뭐 한신과 금, 저기 금감원 앞에서 창당대회를 한다는데 참 축하드리고요. 정말 어떻게 보면 우여곡절끝에 창당을 했다고 하니까 참 축하드리고, 어, 아무튼 꼭 그 여러 사람들의 어떤 기대에 부응하게 어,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고 댓글을 보니까 참 뭐, 어, 배신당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뭐 박승현 작가께서 이제 거기에 창당, 가담 안 하신 거에 대해 상당히 그, 어, 어, 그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지난 방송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박순영 작가께서 참 가담을 하고 안 하고도 보다 더 중요한 거는 똑바로만 하면 돼요. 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어, 제삼자가 보든 누가 보든 누가 봐도 똑바로만 하면은 뭐 한 개인이 참 거기가 참가를 했다 안 했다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대한민국 국민들은 뭐가 옳다 그르다를 금방 알 수 있는 국민이잖아요. 예, 뭐가 이게 뭐가 잘못됐다 아니다 이거를 우리가 세 살 뭐, 어? 뭐 세 살짜리 어린애도 안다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 뭐 금융개혁당이 좀 창당을 해서 잘 될 것 같으면은 그거는 아무리 누가 욕을 하려고 해도 욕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거는 왜냐하면 이치에 어긋나는 짓을 안 하면은 절대로 누가 욕을 하려도 욕을 할 수가 없고, 박순영 작가께서도 아무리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도 어, 그거 잘하는데 뭐라 그래 이렇게 이해하지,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 그건 떳떳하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떳떳하게. 이번에 공천 과정을 보십시오. 민주당 공천 과정 보면은 어쨌든 본인은 아니라고 해도 계속 이렇게 뭐 사천이라고 그러고 어? 뭐 친명, 비명 이런 걸로 계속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국힘의 한동훈 쪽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가 좀 이렇게 어 물론 거기도 이제 조용하면서 안으로서는 여러 가지 이제 불협화음이 있겠지만, 아무튼 뭐 그 사람 자체가 본인이 뭐 당대표를 하면서도 뭐 거기 사, 자기 사람을 넣고 말고 할 것도 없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뭐 본인이 거기 기득권도 없고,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본인이 거기에 정치에 몸을 안 담으니까 뭐 본인 사람을 박을 수도 없고, 또 본인 사람도 없잖아요. 뭐 정치를 뭐 오랫동안 해봤어야 뭐 그걸 하지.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주요를 해서 상당히 객관적으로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마음속으로야 뭐 얼마나 그 여러 가지 뭐, 뭐 저기 책략도 있고 하겠습니까만은, 어쨌든 객관적인 어떤 상황은 한동훈 쪽의 어떤 공천이 뭔가 좀 민주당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난하지 않는가라는 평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어느 정당을 지지하고 안 지지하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결국은 뭐냐면 국민들이 딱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내가 지지하는 정당에서 어쩌다. 솔직히 저는 이번에 민주당 같은 경우도 그 운동권들 막 이렇게 내치고 뭐 임종석이 됐든 뭐 그 친문이든 친명이든 떠나서 그 오랫동안 뭐 운동권이라고 해서 한 이십 년 정도 응? 계속 운동권인 걸 내세워가지고 국회의원 해먹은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 다 이번에 안 나오고 다 사천 막 이렇게 됐잖아요. 뭐 설훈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어? 뭐 우상호 씨는 이제 본인이 어, 불출마 선언을 했지만 이런 사람들 오랫동안 해가지고 이제 권력에 막 쩔은 사람들 뭐 이렇게 막 이게 털어내는 거는 저는 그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뭐 그게 친명이 됐든 비명이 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누군가가 뭘 봤을 때도 어, 그거는 그 이치에 맞다 하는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 한동훈이든 뭐 이재명이든 간에 그게 속으로는 뭔 생각을 했든 여러 사람이 봤을 때 객관적으로 보이게끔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게 아무리 뭐 본인이 마음속으로는 사천을 하려고 해도 객관적으로 그게 공정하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게 공정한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 공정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이 나를 봤을 때 공정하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게 똑같이 금융개혁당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면은 누가 뭐 욕을 하든 뭐 하든 뭐가 문제겠습니까? 떳떳하게 남이 봤을 때 어, 공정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금융개혁당도 솔직히 얘기하면 얼마나 마음 편해요. 뭐 본인이 정치적 기득권이 있어, 아니면 뭐 그걸, 그걸 만들어가지고 뭐 얻을 게 있어, 뭐가 있어요. 아직 뭐 국회의원 하나도 없는 당인데, 어? 이제 갈리도 구말리는 당이 뭐 솔직히 기득권이 있어요, 아니면 뭐 꼼수를 끌 게 뭐가 있어, 솔직히 얘기하면. 앞으로 고생길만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공정하게 떳떳하게 가는 것이 본인들 당, 그 당을 만드는 입장에서도 좋고, 그 당을 만들어가지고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얻을 것도 없어요. 예, 국회의원 한 명 나온들 다섯 명 나와도 그거 가지고 뭐 이제 뭘 얼마나 부귀영화를 영화를 누리겠습니까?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그 지금 이제 국힘의 한동훈 저기처럼 어, 그냥 자기가 아무 기득권도 없다. 여기서 내가 뭐 미련도 없고 뭐 다음 뭐 거기 그분은 이제 마음속으로 자기 대, 다음 대선을 노리게 있겠지만 여기 국회의원을 내가 한 자리 하겠다 이런 마음이 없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막말로 뭐 구-, 금융개혁당 계신 분들도 거기에 대한 어떤 기득권도 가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나라를 위해서 하겠다. 음, 금융개혁을 위해서만 하겠다. 어? 뭐 박수열 작가를 위해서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국민을 위해서, 중도층을 위해서, 천칠백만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만 하겠다는 생각만 딱 가지고 그 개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 정말 공정하다. 그리고 이 얘기, 이 진행 과정이 너무 떳떳하다. 이 느낌만 들게 하면요, 그게 제 아무리 뭐 누가 뭐라 그래도 정치 뭐 삼십 년 고수가 봐도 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결국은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또 똑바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욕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욕을 하겠습니까? 예, 세상 천지에 다 언론이 개방돼 있고 에스엔에스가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반박할 수 있는 걸 왜 반박 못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뭐 위성정당 오늘 방지법 관련해서 얘기하면서 이제 금융개혁당 얘기도 했지만 아무튼 그게 그의 얘기예요. 뭐 위성정당 방지법 하라는 것도 이런 금융개혁당 같이 좋은 취지로 중도층을 대변하겠다는 정당들이 정말 살고 말도 안 되는 정말 거대 정당이 또 하나 뭐 위성정당 만드는 거 이건 방지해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금융개혁당은 금융개혁이나 뭐 공매도 개혁이라든지 뭐 금투세라든지 국민연금 개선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정치개혁에서도 당당하게 본인들부터가 떳떳하게 만들어서 떳떳하게 기성정당한테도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위성정당 방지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